안녕하세요. 밥먹자TV의 쭈니형입니다. 오늘은 많은 유튜버들이 리뷰했던 청담동 한우 오마카세 우가나의 리뷰는 아니고 그곳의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인 육회를 재현해 보겠습니다. 아주 쉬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여러분도 미슐랭 셰프가 될 수 있습니다. 재료 손질을 하겠습니다. 쪽파를 얇게 썰어주세요. 아주 작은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놓은 배에 올리고당을 부어주시고요. 접착제 역할을 할 거고요. 지금 제가 뿌리는 거는 바질 럽드입니다. 요것을 이제 뿌려주면 향이 좋아질 거예요. 육회용 고기인데요. 저는 오늘 호주산 모든살을 사용할 거예요. 고기는 핏물을 빼주세요. 이게 핏물이 있으면 잡내가 나니까 이렇게 미트페이퍼나 뭐 키친타올이나 해가지고 핏물을 쫙 빼둘게요. 뺀 고기를 다시 용기에 담고요. 이 고기 양은 지금 100g이에요. 100g 기준으로 지금 하겠습니다. 기꼬만 간장인데요. 이 가정에 이 기꼬만 간장이 없으면 그냥 일반 진간장을 쓰셔도 됩니다. 간장이 한 큰술 들어가고요. 간마늘이 한 작은술 들어갑니다. 설탕이 두 작은술이요. 생수 한 큰술이 들어가요. 미림 한 작은술 섞어주세요. 제가 핏물을 빼두었던 고기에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. 자, 이제 한 큰술만 넣어줄게요. 자, 버무려 주십니다. 후추도 약간 한 꼬집 정도만 해주시고, 이렇게 하면은 육회 양념 끝났어요. 여기다가 참기름만 이제 다 넣어줄 거예요. 육회를 담을 접시를 준비를 할게요. 이 틀이 하나 필요한데요. 요거 이제 쿠키 틀이라 그래갖고 그릇 파는 가게 가면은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. 이거를 준비를 하시고 이 틀을 중앙에 놓습니다. 재워놓은 고기를 담아줄게요. 한 3분의 1 가량만, 틀에 한 3분의 1 정도만 채우세요. 이렇게 잘 펴주세요. 고르게 평행하게 잘 펴주시고요. 올리고당에 절여놓은 배를 위에다가 예쁘게 놔주실게요. 그 위에다가 아까 썰어놓은 쪽파를 하얀 부분이 안 보일 정도로 다 덮어주세요. 육회 위에 이제 계란을 이제 올릴 거예요.
계란을 까셔서 이렇게 하면은 노른자만 싹 잡히거든요. 그래서 올려줄게요. 올려주시고, 장식은 새싹이에요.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새싹이거든요. 이거 그냥 포인트로 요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줄게요. 깨를 좀 갈아주겠습니다. 손으로 으깨서 갈아줄게요. 접시에다가 이제 좀 모양 내려고 만든 이제 데코레이션 소스예요. 이거는 마요네즈 한 작은술 넣으시고, 설탕 한 작은술 넣으시고, 우유 두 작은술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식초 반 작은술 넣으셔서 농도를 좀 묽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끝내셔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아까 틀을 제거를 이때 조심하세요. 잘못하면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깨를 딱 뿌려주겠습니다. 완성됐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